자, 이제 집합의 연산과 연산 법칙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화식 연산에서는 덧셈, 뺄셈, 곱셈 등이 있었죠. 이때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이 성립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뭐 기억이 안 나더라도 일단 집합에서 비슷한 걸 할 거니까 그걸 하면서 이제 좀 느낌을 느껴보면 돼요. 이와 비슷하게 집합에서도 연산을 생각할 수 있어요. 집합의 연산에는 교집합, 합집합 등이 있고 이 연산에 대해서 성립하는 여러 가지 법칙들이 있으니까 어, 한번 배워보도록 하길 바랍니다. 먼저 교집합과 합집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념 열기인데요. 어느 피자 가게에서 판매하는 포테이토 피자와 불고기 피자에 다음과 같은 토핑이 들어간다고 한다. 이야, 맛있겠다. 이거 지금 포, 포테이토 피자 담백한 감자의 맛 해가지고 토핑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불고기, 어, 불고기 잠깐만. 열로, 열로, 올리, 열로 올릴까? 어, 그치? 불고기 피자는 매콤한 불고기 맛 해가지고 토핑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이 뭐냐면 두 피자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토핑 재료를 말하여라. 이 번은요, 두 피자에 들어가는 토핑 재료를 모두 말하여라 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이 플래시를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래서 두 피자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토핑 재료, 토핑 재료 잘 봐두세요. 감자, 소시지, 베이컨, 피망, 버섯, 불고기, 오파, 불고기, 올리브, 양파, 피망, 버섯. 그지? 갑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어, 피망, 피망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피망을 선택을 한 거고요. 버섯, 버섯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버섯을 선택한 거야. 나머지는 겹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얘기지. 이해되시죠? 그렇게 처리해가지고 두 피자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토핑 재료는 피망과 버섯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맞지? 두 피자에 들어가는, 들어가는 토핑 재료를 모두 말하여라. 아, 여기에 하나라도, 하나라도 들어가면 모두 말하라는 얘기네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공통된 거를 먼저 이렇게 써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속하는 감자, 소시지, 베이컨, 그 다음에 이쪽에 속하는 불고기, 올리브, 양파. 이해되지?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적은 거다, 이 얘기지. 한 번, 단 한 번이라도 이름을 비쳤다 그러면 다 적는 겁니다. 그게 바로 두 피자에 들어가는 토핑 재료를 모두 말하는 느낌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두 피자에 공통으로 들어간 토핑 재료를 말하는 느낌이 바로 뭐냐면 교집합이고요. 교자가 서로 그 교자가 한자로 만날 교자야. 그러니까 지금 포테이토 피자, 불고기 피자가 그 피망과 버섯은 공통으로 들어가니까 거기서 이렇게 좀 어떻게 공통 부분이 있는 느낌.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이렇게 만나는 느낌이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 느낌 아니라고요? 그런 느낌 아니어도 어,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어? 두 피자에 공통으로 <laughs> 들어가는 토핑 재료는 교집합을 의미하고요. 공통된 거를 찾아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피자에 들어가는 토핑 재료를 모두 말하여라. 모두 말하라는 그 이야기는 이, 이거를 갖다가 이 재료와 이 재료를 한 번에 짬뽕 해가지고 합쳐버렸어. 그러면은 감자, 소시지, 베이컨, 피망, 버섯, 불고기, 올리브, 올리브, 양파. 그치? 피망, 버섯은 아까 얘기했으니까 다 말하는 느낌이 되겠죠. 이게 바로 합집합의 느낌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죠? 그래서 어, 좀 더 보충 설명을 하면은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 집합에도 속하고 집합 B에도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와 B의 교집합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으로 약간 요런 느낌이 된다라는 얘기지. 그러면은 이, 여기에는 아까 봤듯이 피망과 버섯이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교집합이라고 하고 A랑 B 한 다음에 요 표시를 해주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요 표시를 해주면 된다는 얘기지. 이게 바로 교집합의 느낌. 교집합, 교집합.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생긴 게 교집합이야. 오케이? 그래서 두 집합과 A, B의 교집합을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읽거나 봅시다. 뭔 말 하는지. A 교집합 B라고 하는 이런 집합은요. 그러니까 에, 요것도 하나의 집합이지. A 교집합 B도 하나의 집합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 집합은 무슨 집합이냐면 A에도 속하고 그리고 B에도 속하는 걸 원소로 갖는다라는 뜻이죠. A에도 속하면서 and B에도 속하는 거. 그런 느낌이 바로 어, A 교집합 B였습니다. 이제 반대로 합집합을 한번 해볼 건데요. 두 집합 A와 B에 대해서 집합 A에 속하거나 집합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집합 A에 속하거나 집합 B에 속하는 모든 원소, 그러니까 단 한 번이라도 들어가면 여기 다 지금 다 색칠됐잖아. 그런 느낌의 집합을 이걸 하나의 집합으로 보는 건데 그 집합을 A와 B의 합집합이라고 하고, 이해되시죠? A랑 B를 합쳤다 이 얘기야. 그지? 그랬을 때 기호로 A 합집합 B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이게 합집합의 기호입니다. A 합집합 B 이와 같이 나타낸다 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그래서 두 집합 A와 B의 합집합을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그래서 A 합집합 B 이렇게 돼 있는데 X라는 걸 원소로 갖고요. X는 A에 들어가거나 또는 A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X가 B에만 들어간다 하더라도 무조건 원소로 채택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 원 합집합에 관련된 그 느낌이 나오겠지.
그죠? 얘를 한번 볼까요? 두 집합 A와 B에 대해서 얘는 일, 삼, 오, 칠이고요. 얘는 이, 삼, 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A 교집합 B는요. 삼하고 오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지, 공통의 집합이 A 교집합 B 이렇게 될 것이고요. A 합집합 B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이라도 들어가면 모조리 모조리 원소가 될 테니 일 한 번 들어갔으니까 들어가고 이 여기 있으니까 들어가고 삼 여기 있으니까 들어가고 오도 들어가고 칠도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A 합집합 B와 A 그 아니지 A 교집합 B와 A 합집합 B를 좀 쉽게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걸 가지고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은 집합이 금방 나와요. 이게 바로 A 교집합 B고요. 삼, 오, 일, 삼, 오, 뭐 이렇게 일, 이, 삼, 오, 칠 이거 다 숫자를 쓴 것이 바로 A 합집합 B가 될 테니까. 어떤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어, 우리는 그 다음에 있는 문제 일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세 집합이 있는데요. 어, A는 X bar X는 사의 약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그냥 보지 마시고 사의 약수를 일단 다 쓰세요. 원소나열법으로 써야지 좀 하기가 쉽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사의 약수니까 일, 이, 사가 바로 원소가 될 것이고요. 육의 약수니까 육의 약수를 다 써보면 일, 이, 삼, 그리고 육이 되겠지. 그죠? 이것에 대해서 다음 집합을 구하여라. A랑 B랑 공통 부분을 찾아야 돼. A랑 B랑 공통 부분은 일, 이가 공통이 되겠네요. 그지? 나머지는 안 겹치니까. 그래서 정답 확인해보면 일, 일과 이를 가지고 집합 표시를 해주시면 정답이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A 합집합 B라고 하는 거는 A나 B에 들어가만 있으면 어떤 원소든지 다 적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 들어가 있고 이 들어가 있고 삼도 들어가 있고 사도 들어가 있고 육도 들어가 있으니까 일, 이, 삼, 사, 육이 정답이 된다는 얘기죠. 한 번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다 적어야 될 것이다. 그죠? B 교집합 C는 뭡니까? B는 이런 느낌이고 C는 이, 삼, 사, 오 이런 느낌이니까 겹치는 걸 적어주셔야 되는데 이하고 삼만 겹치는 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정답 확인해보면 이, 삼 이렇게 될 것이고 합집합은 말 그대로 이, 삼, 이, 삼만 적는 것이 아니라 일도 적어야 되고 육도 적어야 되고 오도 적어야 되고 사도 적어야 돼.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겠네요. 오케이. 됐습니까? 요렇게 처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봐봐요. 두 집합 A, B에 대하여, A, B에 대하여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을 때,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럴 수도 있겠지. 밑에 보기를 보니까 그렇잖아요. 일, 삼, 오랑 이, 사, 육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니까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이런 집합들이 되게 많아요.
그지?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그렇게 됐을 때 교집합은 아무것도 없는 집합이 되지 않겠습니까? 왜 겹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래서 공집합이 될 것이고, 이거일 때 집합 A와 B는 서로소라고 한다라고 이렇게 그 정의를 내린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집합과 집합이 서로소라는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아, 둘이 겹치는 게 없나 보구나 라고 거꾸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아시죠? 아, 보기 한번 읽어볼까요? 어, 아니 뭐 당연한 얘기지. <laughs> 일삼오와 이사육에 대하여 A 교집합 B는 공집합이므로 집합 A와 B는 서로소이다. 뭐 당연한 얘기였습니다. 그죠? 이 번 문제 한번 보면서 한번 그 서로소의 느낌을 제대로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어, 다음 중 A, B가 서로소인 것을 골라라 라고 되어 있어요. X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A라고 하는 집합은, A라고 하는 집합은 X가 영에서부터 사까지 되는 거야. 영에서부터 사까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X는 정수니까, X는 정수니까 집합을 다 쓸 수 있겠네. 영부터 사까지. 근데 사는 포함 안 하고 영도 포함 안 하는 그 느낌. 그러니까 정수만 뽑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일 들어가고 이 들어가고 삼 들어가겠네요. 이해되죠? 이게 바로 A의 원소가 된다라는 얘기고, 어, B는 삼부터 육까지인데 삼하고 육은 안 들어가고 등호가 없잖아. 그리고 X는 역시 정수라고 되어 있으니 삼보다 큰 정수는 사부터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오가 들어가겠네. 끝이죠. 그럼 보세요. 이거랑 이거랑 겹쳐 안 겹쳐? 안 겹치니까 이거는 일 번은 서로소가 된다라는 얘기지. 이해되시죠? 어떤 얘기인지 충분하게 이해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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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X는 정수라는 조건이 만약에 없는 문제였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물론 정답은 이게 서로소 맞아요. 서로소 맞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영부터 사까지지. 그럼 수직선을 상에서 생각을 해봐. 영부터 사까지에 있는 모든 숫자죠. 정수라는 조건이 없다, 없다는 얘기는 여기 안에 들어가는 뭐 영 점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소수, 뭐 무리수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거지. 근데 반대로 B 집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까? 삼부터 육까지라고 돼 있거든요. 삼은 여기 있어요. 그랬을 거 아니야. 그리고 육은 여기 있다고. 그래서 삼부터 육까지라고 하면 요런 느낌이에요. 그럼 겹치는 부분이 있어 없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만약에 X라는, X는 정수라는 느낌이 없으면은 얘는 그치, 서로소가 아니게 되는 거죠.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데 X는 정수만, 정수만 취급을 하다 보니까 아까, 아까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 여기는 일, 이, 삼만 들어가고요. 여기는 사, 오만 들어가게 될 테니 이럴 때는 이제 겹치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서로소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치? 일 번 아주 좋은 문제였습니다. 이 번은 X bar X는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X bar X는 직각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봐봐. 이등변 삼각형은 뭐예요? 이쪽 양쪽 변의 길이가, 양쪽 변의 길이가, 어, 양쪽 변의 길이가 이등변인, 이게 지금 둘 다 같은 그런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지? 직각삼각형은 뭐야? 직각이 하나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직각이 하나 이렇게 있어야 되는 그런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그러는데, 이것과 이것이 겹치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걸 찾아보기 위해서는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직각삼각형인 걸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직각이 될 수 있는지를 판단해보는 거지. 이등변이면서 직각일 수 있습니까? 있죠. 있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생기면 되잖아. 여기가 이렇게 직각이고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같아버릴 수도 있잖아. 그지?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직각삼각형일 수가 있네요. 한마디로 A랑 B는 교집합이 있네요. 왜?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직각삼각형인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이 번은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번은 안 된다라는 얘기지. 서로소가. 됐습니까? 그래서 일 번은 현재 서로소가 되는 거고요. 이 번은 현재 안 됩니다. 삼 번 한번 보도록 하죠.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형적인 조건 제시법 문제로 나왔는데, 얘는 x를 원소로 갖는 집합인데요. 이 x가 이거를 만족한대. 근데 이 뭐 x를 제곱하고 두 배에서 더한 다음에 빼기 삼을 하는데 영이 나와야 되잖아. 이거를 인간이 쉽게 알 수가 없으니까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자고. 인수분해를 해보면은 어, 나와요. x, x 이렇게 돼 있고, 어, 여기 지금 일하고 삼이 들어가겠죠. 여기 플러스 이어야 되니까 이쪽을 플러스, 이쪽을 마이너스로 맞춰주시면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요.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삼 엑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이 엑스가 나오는 것도 맞고, 이렇게 전개되면 x제곱, 아, 인수분해 제대로 됐네. 영으로 쓴 다음에 영이 되려면 x는 얼마면 되겠습니까? x는 일이 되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겠죠. 그렇게 된다라는 얘기는, 아, 선생님, x가 일일 때와 아니면 마이너스 삼일 때 얘네 여기 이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것이 영이 되는 거니까 A 집합의 원소는 뭐겠구나. 시작. 일과 마이너스 삼이 되겠구나 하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그리고 얘는 아유, 또 부등식으로 나왔어. 그래, 이 차 부등식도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이 차 부등식도 잘할 수 있는 여러분이 돼야지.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묶으세요. x제곱 앞에 있는 숫자가 양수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 x로 묶어서 인수분해를 완료합니다. 그럼 x 플러스 이가 될 것이고요. 됐니? 그럼 거기서 이제 마이너스 이하고 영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작은 거부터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큰 거 영을 이렇게 쓴 다음에 작으면 이게 작잖아. 영보다 작으면 뭐라 그랬어? 작으면 사이값이니까 사이사이에 부등호 써주시고, 여기 등호 없으니까 등호 안 들어가죠? 거기에다가 x를 써주시면 그게 완벽한 이 이 차 부등식이 말하는 범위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게 지금 겹치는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되는 거야.
이 범위는 어디예요? 지금 수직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쳤을 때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었을 것이고 영이 이렇게 있었을 텐, 영이 있었을 텐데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영까지의 범위이지 않겠습니까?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이와 영에는 등호가 이 등호가 없기 때문에 여기 색칠하지 않습니다. 여기 사이에 있는 숫자들이 여기 사이에 있는 숫자들이 어 바로 B 집합의 원소가 될 텐데요. 근데 이제 그 A 집합의 원소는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었었거든. 근데 일은 생각해보면 여기 있죠. 일은 여기 있고 마이너스 삼은 여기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이 숫자와 여기 있는 이 숫자만 원소로 갖는 A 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B 집합과 B 집합과 뭐야 이렇게 말을 버벅거려. B, A 집합과 B 집합이 그렇게 겹칩니까? 안 겹치죠. 안 겹친다는 얘기는 이것이 서로 소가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몇 번 몇 번? 일 번과 삼 번이 바로 서로소 집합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좋아요. 어, 지금 현재 이십일 페이지를 나가고 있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대해서 알아보, 알아볼 건데요. 지금부터 두 집합 일, 이, 삼, 사, 오, 사, 오, 육, 칠에 관련된 그 예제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엔에이는 얼마입니까? 오랜만에 나왔네. 엔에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N이라고 하는 건 넘버고 A라는 집합에 이렇게 그 넘버를 넘버? 그러니까 지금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오라고 적어준 겁니다. 엔비라고 하는 것은 다섯 개가 아니라 뭐야? 뭐야? 원소가 네 개 있으니까 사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교집합 같은 경우에는 사랑 오만 겹치네요. 얘는 일, 이, 삼, 사, 오고 사, 오, 육, 칠이니까 사, 오만 겹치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이가 되는 거고. 그지? 개수를 따지는 거니까. 합집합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될 테니까 그럼 일곱 개 있잖아요. 그럼 일곱 개 이렇게 된 거지. 이해되죠? 이거 좀 이따가 플래시로 다시 한번 볼 건데 어, 좀 이렇게 그걸 보면 좀 더 잘 이해가 돼요. 그래서 보면은 이 지금도 이해돼. 되고 있어요. 지금도. 엔에이와 엔비를 한번 더해 봅시다. 그러니까 지금 왜 더하냐면은 무작정 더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합집합이잖아요. 합집합. 이게 합집합이잖아. 합집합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이거랑 이거를 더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처음에 누군가 생각을 했겠지. 그래서 이렇게 무작정 더해 본 거야. 그죠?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집합에서 보면은 이거랑 이거랑 두 번씩 더해지다 보니까 하나를 제거해 줘야지만 그 합집합의 느낌이 나와요. 그래서 따라서 그 겹쳐져 있는 부분을 한번 이렇게 빼주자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이걸 계산하면은 그 칠과 칠이 일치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그 플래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한 공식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두 집합 A, B가 유한집합일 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죠. 아까 확인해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사, 오, 육, 칠 그 느낌이지. 자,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음, 그러면, 그러면 엔에이 더하기 엠비 하면은 엔에이 더하기 엠비 하면은 오 더하기 사가 된 거고, 그죠? 엔에이 교 B 하면은 여기 이가 된 거고, 그걸 빼버리면은 구에서 이 빼니까 칠 나오는 거잖아. 근데 그 두 개가 같죠? 합집합과 이게 지금 이렇게 한 결과가 일치가 됐잖아. 그래서 버퍼링 걸린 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나 뭔가 더 있을 줄 알았어. 막 이렇게 플랫이니까 얘랑 얘가 동시에 막 이동해가지고 같다 표시가 나왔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 멈춰버렸네. 이씨, 자식이. 그래서 이 두 개가 같, 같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지금. 그지? 어떤 얘기인지 알겠지? 그런 느낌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음이 성립한다. 두 집합 A, B가 유한집합일 때 N, A와 합집합 B는 둘이 합쳐, 합쳐진 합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둘이 일단 집합에 있는 원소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한번 제거해 줘야 될 것이다 라는 얘기지. 오케이, 좋아요. 참고. A 교집합 B가 공집, 공집합이면, 공집합일 수도 있잖아. 이거 어떤 느낌이었어? A, B, A랑 B랑 교집합이 공집합? 서로소죠. 만약에 A랑 B랑 서로소 집합이라면 N A 교집합 B는 영이니까 당연히 공집합이니까 원소의 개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거 자체가, 이거 자체가 없는 숫자 영이 될 거 아니에요. 영. 그러면은 합집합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원래 알고 있었던 그 느낌대로 A랑 B의 원소의 개수를 더해줌으로써 합집합을 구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지? 그래서 서로서라는 조건이 얼마나 중요한지, 중요한지 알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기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어, 보기를 다시 한번 봐야 돼. 보기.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엔에이가 십칠이고 엔비가 십삼이고 엔에이 교 B가 오일 때 합집합을 구하는 방법은 둘이 일단 더해서 삼십을 만들고 오를 제거해서 이십오가 바로 합집합의 원소가 되, 원소의 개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문제 삼 번 가겠습니다. 두 집합 A, B에 대해서 엔에이가 십이, 엔비가 구, 엔에이 합집합이 십육일 때 엔에이 뭐야 엔에이 합, A 합집합 B가 십육일 때 엔에이 교 B를 구하여라 라는 얘기인데요. 가만 생각해보면은 이건 그 느낌이라고. 엔에이가 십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엔에이 합집합 B라고 하는 거는 이게 십육이 나왔죠. 엔에이 합집합 B가. 그 십육은 어떻게 나온 십육이냐면은 엔에이, 엔에이를, 엔에이를 일단 엔비랑 더한 다음에, 엔비랑 더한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 그치. 이걸 한번 빼줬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교집합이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둘이 더해버리면 얼마가 나와? 이십일이 나오지. 그럼 얘가 얼마를 제거해줬어야지 십육이 되는 거야? 그렇지. 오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이것은 얼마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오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정답 확인. 정답 오. 보이지 않습니까? 이해되죠? 그런 느낌으로 문제를 처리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이티 수학이네. 이제 뭐야? 미란, 문제 사 번이죠. 미란의 학교 일 학년 학생 중에서 메신저 A를 사, 사용한 학생은, 요즘에 메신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지? 어, A를 사용한 학생은 삼십 명, 메신저 A와 메신저 B를 모두 사용한 학생은 일곱 명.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지. 그 메신저 A만 사용하는 메신저 A를, 아, 메신저 A만 사용하는 학생은 모르죠. 메인, 메신저 A를 사용하는 학생은 어쨌든 삼십 명이야. 그러니까 지금 A라는 집합 안에, A라는 집합 안에 이렇게 삼십 명이 이렇게 있겠지. 그죠? 메신저, 어, 메신저 A와 메신저 B를 모두 사용하는 학생은 일곱 명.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메신저 B랑 메신저 A랑 겹치는 부분이 있나 보네. 그래서 모두 사용하는 학생은 지금 여기, 여기 있는 이 원소의 개수가, 원소, 원소의 개수를 말하는 거예요. 원소라는, 원소의 개수가 일곱 개가 지금 현재 들어가 있겠지. 이 공통 부분에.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했을 거 아니야. 모두 사용하는 학생은. 그리고 또 A 메시, 메신저 A 또는 메신저 B를 사용하는 학생은 칠십팔 명이다. 그럼 이거 전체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느낌이지. N A 합 B랑 N A 합 B랑 N A 합 B가 지금 얼마 나왔다는 얘기야? 그치? A, 메신저 A 또는 메신저 B를 사용하는 학생은 칠십팔 명이 나왔다라는 얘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문제 처음에를 읽어보면은 메신저 A를 사용한 학생은 총 얼마였습니까? 삼십 명이었죠. 메신저 A를 사용하는 학생은 삼십 명. 삼십 명이니까 여기 삼십 명이라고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메신저 B를 사용하는 학생은 모르고요. 대신에 우린 뭐를 알아? 엔에이 교 B를 알지.
메신저 A와 메신저 B를 동시에 사용한 학생이 몇 명이었다라는 사실, 일곱 명이었, 어, 뭐야? 일곱 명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방법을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엔비를 모르잖아, 우리가. 메신저 B를 사용한 학생이 몇 명인지를 우리는 모르니까 얘를 별로 놓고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죠. 합집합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됐었지? 합집합을 구하는 방법은 아, 안 돼. 합집합을 구하는 방법은 아, 안 지워져. 안 지워도 되겠죠? 이, 알아보실 수 있으시죠? 칠십팔. 합집합을 구하는 방법은 이게 칠십팔이 나올 텐데 어떻게 칠십팔이 나오는 거냐면 엔에이랑 삼십이랑 삼십이랑 엔비를 더한 다음에 엔비가 근데 뭔지 모르니까 별로 일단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엔에이 교비를 빼버리는 거야. 엔에이 교비를 빼버리면은 빼기 칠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칠십팔이 나오려면은 봐봐. 이게 얼마였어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얘기지. 별이 얼마야지 지금 칠십팔이 될까요? 일단 삼십을 넘겨주세요. 삼십을 넘기면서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럼 여기 계산되면은 사십팔이 될 것이고 사십팔은 별 빼기 칠입니다. 별 빼기 칠을 했더니 사십팔이 나왔답니다. 마이너스 칠도 넘겨주실까요? 마이너스 칠을 살짝 이렇게 넘겨주시게 되면 얘는 오십오가 되겠네. 더하기 칠이 될 테니까. 아, 선생님 찾았습니다. 뭐를요? 별의 개수, 별이, 별이라는 값이 오십오가 나왔다는 얘기는 엔비가 얼마가 나왔다는 얘기? 오십오. 메신저 B를 사용한 학생은 몇 명인지 구하여라. 정답 확인 오십오 명이 정답이 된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어, 교과서에서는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메신저 A, B를 사용한 학생의 집합을 각각 A, B라고 하면 엔에이는 삼십이고 저랑 똑같이 풀었네요. 엔에이, 엔에이 교비는 칠이고 엔에이 합비는 칠십팔이니까 여기서 이런 공식을 적용해서 오십오 명이 나옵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어, 요번 시간은 한 요 정도까지 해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집합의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분배 법칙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